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2017년도 2회 출제됐었던 전기산업기사 회로이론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바로 보실게요. 어떤 회로망의 4단자 정수가 A값, B값, D값이 나왔을 때 회로망의 C를 구하는데 4단자 정수 성질 아시면 되겠네요. AD-BC는 항상 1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죠. 그래서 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BC가 1-AD와 같다라고 식을 옮기시고 C는 마이너스 B분의 1-AD다라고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B라고 썼으니까 마이너스 J의 2분의 1 빼기 A가 8이고요. D라고 하는 값이 3 더하기 J의 2가 되겠네요. 그럼 요거를 풀어내려고 봤더니만 마이너스 J의 2분의 1 마이너스 8, 3의 24에다가 마이너스의 8이 16, J의 16 이렇게 되네요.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J의 2에다가 마이너스 23, 마이너스 J의 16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게 무슨 얘기예요? 요게 요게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마이너스 J 2분의 마이너스 1 J의 23 뭐 쓸까요? 이거는 마이너스 J의 2분의 마이너스 23 그리고 플러스 하기를 마이너스 J의 2분의 마이너스 J의 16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어차피 마이너스 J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가 올라가게 되면 플러스 J로 바뀔 거고요. 2분의 마이너스 23이 되니까 마이너스 다시 생길 거고요. 그럼 마이너스가 되네요. 요 부분은 마이너스가 될 거고 2, 1은 2 그러면 2, 3, 2, 1은 2, 2, 50, 11.5네. 11.5라고 하는 게 생기고 마이너스 J 이렇게 된다 그랬죠? 플러스가 됐지만 다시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J, 마이너스 J 약분되니까 2, 8에 16 플러스 8이네요. 요거죠? 마이너스 11.5, 마이너스 J의 11.5에다 플러스 8 나와 있는 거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따라갈 필요가 없는 게 쌤들 여기 이렇게 식을 세웠잖아요. 그럼 이거 그냥 계산기 누르자고요. 계산기 이렇게 누르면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결과가 딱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들 보셨겠지? 그랬을 것 같습니다. 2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I1이라고 하는 1차 전류가 Im sin 오메가 t 암페어라고 했을 때 개방된 2차 단자에 나타나는 유기기전력. 2차 유도 기전력은 플러스 마이너스 M에 dt분의 di1이라는 식을 쓰게끔 되어 있죠. 상호 인덕턴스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 도트의 위치가 서로 반대 방향이면 그쵸, 차동결합이에요. 그래서 플러스를 쓰면 안 되고 마이너스만 쓴다라는 얘기죠. 차동결합이기 때문에. 그럼 마이너스 M에 dt분의 d라고 하나 써주시고 i1 자리를 im 해주고 사인의 오메가 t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m에다가 im 상수로 넘어갈 거고 사인 오메가 t를 미분하면 오메가의 코사인 오메가 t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거를 코사인 함수로 비교하기 뭐하니까 사인 함수로 바꿨나 봐요. 그럼 사인 함수로 바꾸면 마이너스 m, im 오메가부터 쓸까요? 그냥 보통 이제 오메가부터 많이 쓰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m에 im이라고 쓰고 코사인을 뭘로 바꾼다고요? 사인으로. 대신 사인으로 바꾸면 플러스 90도가 필요하죠? 근데 이거 주기함수니까 여기 있는 마이너스하고 여기 있는 플러스가 바뀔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마이너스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마이너스로, 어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죠. 여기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바뀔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요거 찾는 거예요. 오메가 m, IM의 사인. 이거 코사인 나왔으니까 아니고. 두 개 아닌 거고. 이쪽 넘어가서 사인. 여기 있네요. 1번. 1번에 보시면 오메가 m, IM의 사인 오메가 t 빼기 90도 마지막까지 정리하면. 그래서 이번에는 1번을 체크하시면 되고 사실 교재하고 똑같은 문제들이죠. 넘어가셔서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문항입니다. 다음 회로에서 부하 R에 최대 전력이 공급될 때에 전력값이 5W라고 한다면 RL 플러스 RI의 값은 얼마가 되느냐? 자, 최대 전력 전송 조건이에요. 지금 유도는 하지 않겠습니다. 최대 전력 전송 조건은 내부 저항이라고 하는 RI 값과 부하 저항이라고 하는 RL이 같을 때 Pmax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이 Pmax는 4R분의 2제곱이라고 하는 공식을 갖죠. 이거 뭐 저희가 전교반 때 수없이 했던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니까 최대 전력이라고 하는 게 5W가 나온 거고 뭔진 몰라도 4R분의 10의 제곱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뭔 얘기예요? 이게 100은 5, 4, 20R과 같다라는 얘기니까 R이라는 거는 5가 돼야 된다 이건데 이 R은요, 부하 저항도 내부 저항도 같아야 되는 거니까 얘도 5라는 거고 얘도 5라는 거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두 개 더한 값 찾으라니까 10이겠네요. 답은 10 이렇게 풀면 3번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4번 부동작 시간 요소의 전달함수를 구해라. 자, 전달함수는 비례일 때 K, 미분일 때 TS, 적분일 때 TS분의 1, 1차 지연일 때 1 플러스 TS분의 1, 2차 지연일 때 S제곱 플러스 2 제타 오메가 n S 플러스 오메가 n의 제곱분의 오메가 n의 제곱. 부동작 시간 지연 요소일 때 k exponential 마이너스 ls 또는 exponential ls분의 k 요 형태 찾는 거죠. 요 형태. 암기되어 있죠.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5번 회로의 양단자에서 테브낭의 정리에 의한 등가회로로 변환할 경우 VAB의 전압과 테브낭 등가저항. 물론 이제 전압원과 저항이 직렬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전류원 하나 만들어 주시고 저항을 하나 놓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20옴이에요. 그럼 I는 R분의 V니까 5A다라고 만들 거고요. 기존에 있었던 게 있죠. 30이라고 하는 거 이렇게. 그러면 얘는 두 개를 합성하면 되니까 두 개 합성하면 두 개를 더한 50분의 두 개를 곱한 20 곱하기 30. 그러면 50분의 이 동그라미 두 개에 6 하나씩 없어지고 5, 1은 5, 5, 20, 12옴이네. 그럼 이 얘기는 여기가 12옴짜리 하나만 있는 거니까 전압원과 저항이 직렬로 바뀐다. 다만 12옴이 되고 V는 IR, 그럼 60V죠. 그래서 60V하고 12옴이라고 나와 있는 1번을 체크해 주시면 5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시죠. 다음 문제는요. 저항 R 리액턴스 XY 직렬 회로에 교류전압 V를 가했을 때 소비되는 전력을 구해라 라는 얘기네요. 일단은 공식이에요. 그래서 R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V제곱 R이라고 하는 3번이 무조건 정답이 되죠. 공식이니까. 근데 이거 잠깐만 볼까요? 소비전력 P 구하라는 거. 소비전력 P라고 하는 걸 구할 때요. 단상이면 VI에다가 코사인 세타 유효분을 곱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RX 직렬 단상이라고 했을 때 VI에 코사인 세타 대신에 Z분의 R 곱하는 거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럼 Z분의 VIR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Z분의 V가 I니까 얘가 뭐랑 같아지는 거예요? I제곱 R이랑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쓴 거랑 요렇게 쓰는 게 일반적으로 쓰는 거고요. 여기서 또 이어가면 저 I라고 하는 거는 임피던스 G분의 V가 되는 거니까 그거의 제곱 곱하기 R이에요. 근데 RX 직렬 단상이라고 하면 임피던스 G가 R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 될 거고 V 전체의 제곱에 R이라는 거죠. 그럼 이거 정리하면 이제 루트가 벗겨지니까 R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V제곱의 R과 같다. 수업 시간에 수없이 했던 거잖아요. 물론 병렬일 때도 수업 시간은 해주죠. 근데 지금 그건 필요 없으니까 요거 찾으라는 문제였었습니다. 근데 우리 쌤들은 암기하고 있었을 거예요. 믿습니다. 7번 문제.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V1S를 입력, V2S를 출력으로 했을 때 전달함수를 구하세요. 이런 것도 암기되어 있죠. 입력과 출력이 같으면 몽땅분의 오른쪽 씁시다. 그래서 LS 플러스 CS분의 1분의 오른쪽 CS분의 1이죠. 이 형태 없으니까 분모 분자에 CS 곱해서 LCS의 제곱 더하기 1분의 1이다 라는 거. 그럼 LCS의 제곱, LCS의 제곱, 이거 2번이네요. 2번. 상태 위아래, 좌우만 바꾸면 상관없죠. 그래서 7번 문제 해결을 했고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8번을 보실게요.
RLC 직렬회로에서 각 주파수 오메가를 변화시켰을 때 어드미턴스 궤적. 아우, 궤적이 또 나왔네요. 이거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건 이제 오리지널 버전인 거고요. 조금 편하게, 이게 뭐 출제 범위가 많은 건 아니니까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자, 이런 얘기예요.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 먼저 이거 좀 써드릴까? 첫 번째, 원 궤적이 X축과 만나면 역궤적도 X축과 만난다. 이런 건 알아야 돼요. 물론 요거 바꿔서 원궤적이 Y축과 만난다면 역궤적도 Y축과 만난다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두 번째, 원궤적이 일상 안에 존재하면, 일상안 존재 시 역궤적은 사상 안에 존재합니다. 요 상안이라는 건요, 4분면이에요. 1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이런 거 있죠. 그럼 반대로 원궤적이 사상 안에 존재한다면 역궤적은 어디? 그치요? 일상 안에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 원궤적이 <clears throat> 반직선이면 역궤적은 원점을 지나는, 원점을 통하는, 같은 말입니다. 반원이 돼야 해요. 반원이다 라는 거고요. 원궤적이 직선이라면 역궤적은 원점을 지나는 반원이 아니라 원이 돼야 된다라는, 적어도 이 세 가지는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는 알고 있어야 되고, 문제 한번 다시 해볼게요. RLC 직렬회로라고 했거든요. 그럼 RLC 직렬회로면 쌤 있잖아. 이렇게 되겠지. 합성 임피던스가 RLC 직렬회로일 때는 R 플러스 J의 XL, 오메가 L, XC, 오메가 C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를 궤적으로 옮겨놔야 하니까 실수축이 있고 허수축이 존재할 때 R이라는 어떤 실수를 기준으로 잡아놓는 거예요. 잡아놓고 오메가 값이 상승을 한다 그러면 플러스 부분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게 나오겠죠. 근데 요 빨간색에 대한 역궤적을 생각을 하면 원궤적이 X축과 만났으니까 역궤적도 X축과 만나야 되고, 원궤적이 반직선이고, 이게 일상 아니면 역궤적은 사상 안에 존재할 거고, 원궤적이 반직선이면 원점을 지나는 원, 반원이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해결이 됐고요. 이 부분 오메가가 증가하게 됐다라고 하면 마이너스가 커지니까 밑으로 커질 거 아닙니까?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사상 안에 반대인 일상 안에 있고 원점을 지나는 반원 두 개 합치면 원점을 지나는 원 이렇게 돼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거는 원점을 지나는 원입니다 라고 하는 8번에 1번을 체크하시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굳이 이렇게 막 방정식 이용해서 어렵게 푸실 필요 없고 써드린 것만 알고 나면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을 이용하시는 게 현명하다라고 늘 말씀드리죠. 다음 문제 넘어가실게요. 9번으로. 대칭 3상, 6상이네요. 기전력의 선간전압과 상전압의 위상차. 위상차는요, N상이면 2분의 파이의 1 마이너스 n분의 2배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게 3상일 때는 30도가 앞서고 뒤지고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만약에 이게요, 3상이면 90도를 기준으로 1 빼기 3분의 2가 되니까 3분의 1이라는 걸 곱하면 3, 3은 9에서 30도 이렇게 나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요 식을 알아야 N상에 대한 위상관계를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얘는 몇 상이라고 줬습니까? 6상이네요. 3상이 아니라. 그럼 6을 집어넣는 거예요. 90도 여기다 풀어야죠. 90도 곱하기 1, 6분의 2다 라고 계산기를 누르면 약 얼마 정도 나온다는 거예요? 60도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네요. 이렇게 찾아주시면 9번도 해결이 될 거고. 다음 10번입니다. RL 병렬회로 양단에 E는 EM 사인 오메가 t 더하기 세타라는 전압이 가해졌을 때 유효 전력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자, P가 있잖아요. 소비전력, 유효전력, 평균전력은 VI의 코사인 세타이고요. RX 직렬 단상이면 I제곱 R, 그죠? 요거 플러스면 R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V제곱 R. 이 정도는 좀 외워두셔야 되는 거였죠. 요만큼은. 이때 병렬로 나왔으니까 I제곱 R을 안 쓰고 누굴 쓰겠습니까? 그쵸? R분의 V제곱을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럼 R분의 V제곱을 쓸 건데 최대값이 나와 있으니까 V는 2라고 하는 실효값은 루트 2분의 2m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대입하면 저항 R분의 루트 2분의 2m의 제곱이다 라고 써주란 얘기예요. 그러면 2R분의 2m제곱이다. 뭐 별다른 새로운 공식이 아니라 이 형태는 그렇게 된다. 2R분의 2m제곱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거예요. 선생님 이것도 잠깐만 볼까요? 오늘 왜 이렇게 유효전력 문제가 있을까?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P가 VI의 코사인 세타라고 했어요. 그러면 RX 직렬 단상일 때는 이게 지금 VI는 그대로 쓰고요. 코사인 세타가 Z분의 X가 나왔을 때 I제곱 R을 찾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병렬이면 Z분의 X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어드미턴스분의 컨덕턴스 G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요거는 Y분의 VIG다라고 하는 형태가 되는데 Y는 임피던스의 역수라고 쓸 수 있고요. 여기 VI의 G는 R의 역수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가 G분의 1에다가 R분의 VI가 된다라고 써도 되겠네요. 그럼 결국에는 R분의 VIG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무슨 얘기냐면 이 G라고 하는 거, 임피던스 G라고 하는 녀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R은 I분의 V가 되는 거니까 R분의 VI 그대로 썼다고 쓰고 G라고 하는 게 임피던스 R이니까 R과 같으니까 I분의 V란다면 I와 I가 약분되니까 결국에는 R분의 뭐만 남아요? V제곱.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병렬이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쌤들이 늘 익숙한 거는 I제곱 R이라고 하는 직렬 부분이 익숙하지만 수업 시간에 병렬일 때는 R분의 V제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유도도 가능합니다. 어떤 방법을 이용하시든 문제는 풀어내셔야 되니까. 넘어가셔서 11번 문항 보도록 하죠. 이단자 회로 소자 중에서 인가한 전류 파형과 동위상이 난대요. 동위상. 위상차가 없는 건 순저항이죠. 저항만의 부하다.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12번. 다음과 같은 교류 브릿지 회로에서 G0에 흐르는 전류가 0이 된다. 그 얘기는 요 지점과 요 지점의 전위차가 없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요만큼에 걸리는 전압을 V1이라고 가정을 하고 요만큼에 걸리는 전압을 V2, 전체 전압을 V라고 할게요. 그럼 쌤, 이 V1이라는 건 이거 어차피 병렬이니까 G1, G3에 걸리는 전압도 V잖아요. 그럼 V1 전압은 이렇게 되겠네요. G1 더하기 G3분의 얼마라고 쓸까요? G1 전체 전압 V가 될 거고 V2라고 하는 거는 G2 더하기 G4분의 G2 또 V가 되겠죠. 근데 똑같아야 돼. 같아야 전위차가 없을 거니까. 그럼 VV는 없애버리고 결국에 식이 이게 두 개가 같다라는 얘기는요. 이런 식으로 바뀌지 않겠습니까? G1 더하기 G3분의 G1이 G2 더하기 G4분의 G2와 같다. 대각선으로 곱하면 G2에 G1 더하기 G3는 G1에 G2 더하기 G4와 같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전개하면 G1, G2 더하기 G2, G3 이꼴 하기를 G1, G2 더하기 G1, G4가 되는 거죠. 같은 경우기 때문에 G1, G2가 삭제가 된다면 최종적인 형태는 G2에다가 G3를 곱한 값이 G1에다가 G4를 곱한 값과 같다. 자, 잠깐만요. 이 얘기는요. 자, 그림상에서 보세요. 1과 4를 곱한 값이에요. 1과 4를 곱한 값은 3와 2를 곱한 값과 같습니다. 휘트스톤 브릿지의 평형 조건을 만드는 요령을 한 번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휘트스톤 브릿지를 만드는 요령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쌤들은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지막 빨간색 결과였죠. 이러면 전위차가 같아서 가운데 있는 저항이나 검류계는 아무 의미가 없다 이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답 찾는 건 수월하겠죠. 답은 1, 4, 1하고 4를 곱한 걸 찾습니다. 1, 4는 누구랑 같다? 3, 2, 4번이네요. 이렇게 찾아주시면 12번 문제가 해결이 되겠죠.
자, 13번 문제로 넘어가시면 불평형 삼상전류가 IA, IB, IC가 나와 있을 때 영상전류를 구하라고 하네요. 영상부는 뭐 방법이 없어요. 그대로 해야 돼요. I0라고 하는 영상부는 3분의 1배에다가 IA 더하기 IB 더하기 IC를 다 해야 되죠. 이건 다행인 거 이제 벡터 연산자는 안 들어가니까 3분의 1배에다가 IA가 얼마입니까? 15 더하기 J의 2, IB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J의 14, IC는 마이너스 3 더하기 J의 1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수끼리 전부 다 더하고 허수끼리 다 더해서 3으로 나눠주시면 3번이 나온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까지는 직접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14번째 문제예요. 시정수를 구하는데 R하고 L이죠. 그러면 R하고 L일 때 왜 R을 쓰고 있어요? 전류식이 한번 쓸까요? IT라고 하는 전류식이 R분의 2배에다가 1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L분의 RT가 되니까 특성근의 절대값의 역수인 시정수 타우는 특성근의 절대값의 역수잖아요. 특성근이 마이너스 L분의 R이니까 R분의 L이 되는 거죠. 그럼 R이라는 저항의 크기가 얼마로 나온 거야? 20kΩ이네요. 20 곱하기 10의 3승이고요. L이라는 인덕턴스는 50mH였어요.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입니다. 그럼 microsec로 구할 거니까 10의 6승을 곱해주면 되는 거고 마이너스 6승하고 얘하고 없어지겠죠. 2.5네요. 답은 2.5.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죠. 15번입니다. 주기적인 구형파 신호의 구성, 무수히 많은 성분을 갖는다고 했었죠. 그래서 무수히 많은 성분을 갖는다. 바로 갈게요. 16번입니다. FS가 있을 때 FT의 최종값. 최종값은 정의식대로 안 풀어도 뒤에 보이는 숫자만 약분하면 무조건 답이에요. 근데 정의식으로 푼다 하더라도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시간의 함수 ft를 곱한 값은 limit s가 0으로 갈 때 s의 fs니까 fs를 그대로 쓸까요? s에다가 s 더하기 1에다가 5s 더하기 3입니다. 그러면 s하고 약분시키고 s에 0 집어넣는 거죠. 1분의 3밖에 안 남죠? 가능하게 할 수 있다. 17번째 문제. 미분방정식으로 표시되는 계에 대한 전달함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미방이 나왔으니까 dt제곱분의 d제곱은 s의 제곱이고 yt를 ys로 바꾸겠습니다. 더하기 3에 ys가 될 거고요. 더하기 2에 ys가 되네요. 이꼴하기를 xt는 xs가 되겠죠? 더하기 s의 xs가 되는 거네요. 그럼 이걸 ys로 묶어요. Ys로 묶어주시면 s제곱 더하기 3 더하기, 잠깐만, 왜, 3s인데 이거 왜 안 썼어? 3s죠? 큰일 날 뻔했네요.
3S, dt가 있으니까 3S 더하기 2가 되는 거고 XS로 묶으면요. S 더하기 1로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달함수 GS는 좀 착해진 게 예전 문제들은 이런 거 아예 안 줬거든요. 입력이 누구고 출력이 누구고 이런 거 안 줬었는데 줬잖아요. 그래서 입력 라플라스에 대한 출력 라플라스의 비니까 입력 XS분의 출력 YS라고 쓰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넘어갔다라는 거는 반대로 넘어가야 되네요. S제곱 더하기 3S 더하기 2분의 S 더하기 1이다. 그럼 요 형태하고 같은 걸 찾으셔야죠. 얘가 지금 몇 번 문제죠, 근데? 1번에 이런 형태가 있다고 합니다. 1번에. 어구. 1번에 이런 형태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확인만 할까요? 안 잘리네. S제곱 더하기 3S 더하기 2분의 S 더하기 1이라고 하는 1번 있죠? 그래서 1번 체크하시면 17번 문제를 해결하게 되시는 거죠. 자, 다음 문제 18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18번은요. RC 회로에 비정현파 전압을 가해서 흐른 전류가 다음과 같을 때 회로의 역률을 구하래요. 아, 이거 간단한 거 아니에요. 귀찮아지는 작업이 좀 필요하네. 전압하고 전류가 있는데 전압하고 전류에서 비정현파예요. 얘는 기본파도 아닌 직류분. 기본파에다가 뭐 다른 고조파, 3고조파 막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역률이라는 거는 어쨌든 코사인 세타는 P상 전력에 대한 유효 전력의 비잖아요. 그럼 P상 전력을 구하려면 VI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VI분의 P를 할 건데 먼저 내가 V를 구하겠다라고 하면 루트 V는 얼마가 됩니까? 20의 제곱 플러스 얼마? 220의 제곱 플러스 또 얼마예요? 40의 제곱을 해야 되고요. I를 구하겠다라고 하면 루트 얼마가 되는 거예요? 2.2, 뭐야 이거 소수 2.2의 제곱 더하기 0.49의 제곱, 이거 더럽네요. 이거네요. 여기까지. 그죠? 왜? 각 고조파의 실효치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V를 계산한 결과가 얼마로 나왔냐면 224.5 정도가 나온다는 얘기고 I를 계산한 결과가 2.25라는 얘기예요. 그럼 요 두 개를 곱해서 VI 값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걸 해보니까 505.13이라는 값이 나와요. 그럼 VI는 505.13 여기까지만 일단 써놓겠습니다. 그럼 이제 남는 거는 유효 전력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유효분 전력은 전압과 전류에서 짝꿍을 만들어야 돼요. 그럼 120파이로 똑같이 생긴 게 짝꿍이에요. 요렇게가 짝꿍이 되는 거고, 조심하실 건 더하기 40은 각도가 아니죠. 크기가 되는 거니까 최대값 360으로 있는 게 또 짝꿍이죠. 요렇게가 짝꿍이네요. 요렇게가. 요거 가지고 찾는 거예요. 요거 가지고. 그래서 저 두 개를 짝꿍으로 하고 직류분은 안 들어갈 거니까 여기까지만 끊어놓고 할게요. P라고 하는 유효전력은 루트 2분의 최대값이 들어갈 거니까 220으로 바로 쓰겠습니다. I는 2.2가 되겠네요. 2.2. 거기에 코사인 얼마예요? 0도에서 마이너스 36.87. 와, 이거 계산기 없으면 못 푸네요. 마이너스 36.87 플러스 하기를 또 이거는 부호가 여기가 뭐였지 근데? 여기 부호 보셔야 돼요. 플러스죠? 그럼 플러스 그대로 가겠습니다. 플러스 하기를 40 곱하기 0.49 곱하기 코사인 하기를 0도에서 마이너스 14.0, 마이너스 14.04. 다행인 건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나 플러스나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이 빨간색을 계산기를 눌러보면은 얘가 얼마 정도라는 거야? 406.21 이렇게 계산기로 꼭 눌러보시고 여기다가 406.21를 넣어라 라는 얘기가 됩니다. 해서 이걸 최종적으로 눌렀더니 80.4 곱하기 100 했을 때요. 곱하기 100 했을 때 80.4%가 나온다 라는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 형태의 문제가 나온 거예요. 교재에도 이런 문제가 있긴 있는데 교재건 딱딱 떨어지는 숫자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지금 숫자를 좀 더럽게 줬으니까 계산기를 꼭 눌러보셨어야 합니다. 19번째 문제로 넘어가시겠습니다. 대칭좌표법에 관한 설명이 아닌 거. 아유, 바로 보이네요. 4번. 비대칭 삼상회로의 접지식에는 영상분이 존재해야 되는데 않는다라고 나왔으니까 틀렸습니다. 20번. 삼상 Y결선 전원에서 각 상전압이라고 하는 VP가 phasor 값이 100V라고 했을 때 선간전압 VL을 구하는데 Y결선은요. 간단해요. 루트 3의 VP. 위상은 30도 앞서요. 그럼 위상은 물어보지도 않았으니까 상전압의 루트 3배. 100의 루트 3배 하면 173. 3번. 이렇게 20문제가 2017년도 2번에 나왔던 2회 문제였던 거죠. 근데 난이도들이 어려운 건 아니고 계산하는 게 이제 조금 더 더러워지고 있으니까 계산기를 평상시에 많이 눌러서 익숙해지신 분들은 별 어렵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 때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